자, 안녕하십니까. 뉴질랜드 삼월 일일 오전 뉴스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어제는 만 사천육백삼십삼 개의 새로운 코로나로 마무리되었고요. 매일매일 새로운 기록 찍지만 그저께 비해서 어저께는 좀 약간 덜 많이 불었죠. 예, 네, 이거는 내일이나, 아, 오늘이나 내일을 좀 다시 봐야 주말은 항상 검사 적기 때문에 좀 지켜봐야 된다는 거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스님이 택시 타고 처음으로 한 말은? 절로 가. 안 웃겨? <laughs> 암튼, 예, 난 또 할 거 했다. 예. 매일은 아니더라도 제가 가끔 별책 부록식으로 깜짝쇼로 한번 제가 매일 하면 이게 좀 질이 떨어지기 때문에 오늘도 약간 좀 떨어졌나? 예, 떨어졌나? <laughs> 난 나름대로 또 재밌다고 한 건데, 예, 또 떨어졌다고 느낄 수 있으니까 좀 매일 하지만 불시에 제가 개그를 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앞에 치는 거니까 뒤에까지 기다리시는 좀 그런 불상사는 없기 바랍니다. 예. 자, 한국 뉴스 숙제해야죠. 예. 내일부터 식당, 카페 등 방역 패스 중단, 큐알 인증 사라진다. 한국. 이거 뭐 당연하게 해, 그래야 될 것 같아. 지금 뭐 거의 뭐 한국은 뭐. 자, 내일부터 식당과 카페와 같은 다중 이용 시설에서 시행하던 방역 패스가 중단됩니다. 오십 인 이상이 이상 모임이나 집회 행사에 대한 방역 패스와 사월부터 예정됐던 청소년 방역 패스도 적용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방역 패스가 지역이나 나이별로 기준이 달라서 혼란스러웠는데 정부가 이번에 일괄적으로 모두 해제한 거죠? 좀 하려고 했는데 좀 어색하다. 예. 네, 그러니까 삼월 일일부터 그러니까 내일 삼월 일일부터 식당과 카페, 노래연습장, 목욕탕 등 지금까지 방역 패스가 적용되던 열한 개 종의 다중이용시설과 감염 취약시설에서 방역 패스 시행이 중단됩니다. 아무튼 뭐 다 중단되는 거네요. 예, 뭐 당연히 지금 뭐 한국 거의 뭐 이제는 뭐 의미가 없죠. 예, 솔직히 여기도 의미가 없는데 하더라고. 해, 해줘야지 뭐 어떻게. 예. 자, 그렇습니다. 예. 자, 다음 뉴스. 급매도 완사, 주택거래량, 부동산 하락장 그때로 돌아갔다. 대출 규제 금리 인상으로 부동산 침체 분위기가 이어지면서 지난달 주택 매매 거래량이 팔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다. 이십칠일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지난 일월 주택 매매 거래량은 총 사만 천칠백구 건으로 집계됐다. 전월 대비 오만 삼천칠백칠십사 건에 비교하면 이십일 점 사 퍼센트 감소, 전년 동월 구만 육백칠십구 건과 비교하면 오십사 퍼센트 줄어든, 줄어들었다. 이는 지난 이천십삼 년 칠월 삼만 구천육백팔 건 이후 팔 년 육 개월 만에 최저치이다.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는 전국 주택시장이 하락장이었던 때다. 또 뭐 그때로 돌아왔다 얘기인데 지금 뭐 살 수가 없죠. 뭐 지금 이자 올라갔지. 또 대출 제한하지. 이거 누가 하겠어. 예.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이제 하여튼 정부가 마음을 먹으면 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좀 정부가 마음 먹었는데 안 됐기 때문에 사람들이 안 믿고 했던 건데, 이제는 정말, 예, 이제 이게 아마 제 생각에 전 세계적으로 번지지 않을까라는 제, 저의 생각이지만, 뭐 아직도 부동산에 대해서 또 오른다 이런 분들 계세요. 그러니까 뭐 저는 그분들이랑 뭐, 뭐 싸우고 싶진 않고 제 생각은 이렇다. 근데 이제 좀 보고 있으니까 좀 이런 뉴스 좀 보고 하셔라라고 좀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예. 뭐 오르면 다 좋은데 저는 이런 것도 부정적인 뉴스, 자기랑 반대되는 기사도 보는 게 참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자, 어제, 예, 코비드 나인틴 업데이트 만 사천육백삼십삼 개의 새로운 커뮤니티 사례, 병원에서 삼백사십사 명, 아이씨유에서 다섯 명. 뉴질랜드가 코비드와 어, 어제 뉴스입니다. 예, 코, 뉴질랜드가 코비드 십구와 함께 생활한 지 이 년이 되어가면서 오늘 지역사회에서 만 사천육백삼십삼 명의 새로운 코비드 사례가 발생했습니다. 성명에서 보건부는, 보건부, 보건부는 병원에 삼백사십사 건, 중환자에 다섯 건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럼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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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나오고, 뭐 국회에서 아직도 이제 항의 시위자 중에 또 코로나 확진자가 나오고, 하여튼 뭐 이제는 이 정도 이제 만 오천 건이면 한국 치면 십오만 명 수준인데, 내일이나 모레 봐야겠는데 이제, 이제 이 정도면 이제 거의 뭐 out of control로 봐야 돼요. 예, 그러니까 내일부터 더 나오면 진짜 이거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아이씨유 다섯 명 있고, 하여튼 아직 뭐 최악의 상태로 가진 않은 것 같은데 요렇게 그냥 가다가 자연 감소가 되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저의 생각입니다. 예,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 자, 다음 뉴스. 비용 상승, 오미크론 속 기업 신뢰 하락. 기업들이 오미크론과 급증하는 비용 압박에 대해 더 비관적으로 보이면서 비즈니스 신뢰는 거의 이 년 만에 최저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에이엔제드 월간 조사에 따르면 올해 전체 경제가 악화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십이월 순 이십삼 퍼센트에서 이천이십 년 사월 이후 가장 낮은 오십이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기업 전망에 대한 보다 면밀한 측정은 이전 조사의 낙관론 십이 퍼센트에서 비관론 이 퍼센트로 십팔 개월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뭐 이제 뭐 그러니까 이제 비관적이라 이거죠. 계속 이제 뭐, 뭐 그런 이유는 뭐 뻔하지 않습니까? 예, 가계는 더 높은 이자율, 집값 하락, 생활비 악랄한 증가에 직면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인플레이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앞으로 좀, 어, 기업 신뢰도가 하락하는 거는 뭐 당연한 얘기죠. 예, 이거는 뭐 근데 이게요, 이게 뉴질랜드 뉴스만 봐도 뉴질랜드 이게 전 세계적으로 다 공통적인 상황입니다. 꼭 뉴질랜드만이, 그러니까 뭐 지금 보면 뭐 정부가 못했다, 뭐 제가 뭐 저도 별 그 자신다 좋아하진 않지만 자신당은 특별히 못한 건 아닌데 다 똑같으면 전 세계적으로. 근데 이제 저는 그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조금 이제 뭐랄까 그냥 막 경제가 나빠지 돈 푸는 거는 뭐 어쩔 수 없이 다 전 세계가 다 어느 나라 다 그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지만 좀 대비를 해서 국경도 좀 열어가면서 다른 너무 막 달달달달 떨면서 그냥 막 어떻게 될까봐 이러지 말고 좀 큰 마음을 먹고 좀 열면서 좀 이렇게 뭔가를 좀 이렇게 좀 계속 우물 안에 개구리 문 닫아놓고 혼자서 그냥 소꿉장난하지 말고 좀 했으면 한 어, 그런 생각이었고, 하여튼 이제 그런 마음에서 그런 겁니다. 예, 지금 이거 저 솔직히 오백만 가지고선 자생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 이거는 내 수가 없어요. 앞으로 이게 뉴질랜드가 지금 관광으로 벌어먹던 나라인데 이거 막아버리면 어떻게 할 거냐. 그러니까 뭐가 중요한지를 몰랐던 거지. 예, 그래서 제가 얘기 드린 거지. 이제 와서 뭐 손님 다 버스 떠난 다음에 이제 와가지고 문 열고 뭐한들 아무리 좋은 뭐 자연을 가지고 뭐 하면 아, 그것도 하루 이틀이요. 예, 뭐 왔다 갔다가 편해야지 그것도 써먹지. 아무리 좋은 거 가지고 혼자만 어, 이불 속에 넣고 구-, 구경하면 뭐 하냐고. 아무 의미 없는 짓입니다. 예, 아무튼 그래서 제가 좀 안 좋게 생각한 거지. 경제적으로는 뭐 경제 이제는 이제 그러니까 경제 이런 거 아니야. 이제는 대처를 잘해야 되는데 솔직히 물가 올라가는 거 저 뉴질랜드 보고 있으면 뭐 아무것도 안 해요. 예, 이자 올리는 거밖에 없고 쟤들 뭐 하지 않아. 예. 그리고 보조금 주는 것도 보조금 받는 사람들도 되게 골 때려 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예, 그러니까 경제는 젬병인 것 같아, 제가 볼 때는. 예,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예. 이게 나라의 지도자는 모른다고 죄송하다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예. 정말 저는 자질에 문제가 있으면 정말 이런 정치는 안 하는 게 맞다고 저는 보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예. 지금 우리나라도 지금 선거하지만 자질이 없다면 알아서 그만두는 것도 참 그 멋있는 모습인데 다들 뭐 욕심 나겠지. 정치 뭐 지도자 되고 총리 되거나 하면 얼마나 멋있겠어. 가문의 어, 영광이겠지. 하지만 가문의 어, 개쪽이 될 수도 있다는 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예. 자, 다음 뉴스. 준비, 설정, 이동. 고용주들은 국경이 다시 열리면 키위 노동자 탈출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뉴질랜드 국경이 오전부터 잠, 오늘부터 잠정적으로 개방되면서 고용주와 기업은 이미 심각한 숙련 노동자 부족의 부족이 경제에 장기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경고하면서 피할 수 없는 급한 공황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뉴질랜드가 치열한 글로벌 인재 경쟁을 형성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미 빈자리를 채우고 있는 새로운 숙련자들, 숙련 노동자를 유치하기 위해 신속하고 집단적 행동을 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국제 채용 담당자와 고용주는 이미 숙련된 근로자의 어깨를 두드리고 있지만 많은 키위, 키위인들은 코로나십구에 황폐해진 세계와 뉴질랜드 국경이 매우 제한적일 때 떠나는 것을 꺼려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제약이 사라지면서 고용주는 코비드의 영감을 받은 가려운 발을 가진 직원이 자연 지연된 오이를 떠날 것으로 때로 떠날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이, overseas experience, 외국으로 나간다는 거예요. 건설, 의료, 기술, 디지털 같은 산업 종사하는 사람들은 결과적으로 생기는 공석을 채울 수 없는 경우 남아있는 숙련 노동자 축소풀이 너무 희박하게 퍼질 위험이 있다고 말합니다. 예. 지금 이게, 어, 굉장히 지금 심각한 상황입니다. 이거 지금 그냥 뉴스로만 나, 이게, 이게, 이거 되게 심각해요. 왜냐면 문제는 여기에서 지금 이, 지금 코로나 때문에 들어와 있는 사람들 되게 많아요. 이제 코로나 끝나면 경기들이 다 좋아, 경기가 좋아진다기보다 인력 싸움이 시작되지. 뭐든 이제 시작을 해야 되니까. 그러면은 여기 젊은 애들이 굳이 여기 있을 이유가 없어요. 짧, 뭐, 가깝게는 호주나 미국, 뭐 많이 갈 겁니다. 그럼 걔들이 나가는 애들이 뭐 어영부영한 애들이 나가 있어요? 대충 어느 정도 애들이 똘똘한 애들이 나가겠지. 근데 문제는 이 자리를 메꿀 수 있는 사람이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현재 앞으로 워크비자법에 의해서는 힘듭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한국 분들이 그래도 좀, 좀 이게 좀 돈이 좀 있으니까 유학 후 이민 와가지고 공부하면서 할 수 있지만 그 돈이 한국 사람들은 솔직히 그렇게 크진 않아요. 뭐 크다면 큰데 일 년에 한 사천만, 오천만 원 크면 큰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래도 뭐 그 정도는 괜찮아요. 아직까지는. 근데 동남아 애들은 불가능합니다. 그 이거 어떻게 메꿀 거냐고. 비자도 안 주고 비자 이렇게 놓고 그러고서 지금 뭘 한다? 지금 제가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제가 자신 다 뭐라 그런 거예요. 간호사들도 받아야 되고 이런 이제 비자법이 앞으로 되게 힘들어요. 왜냐면 자국보호 정책에 의해서 현지 키위를 쓸 수 있게끔 해야 되기 때문에 현지인들을 실업률을 낮추기 위해서 현지인들 쓰는 걸 좀 장려하기 때문에 워크비자 주는 걸 지금 굉장히 어렵게 해놨습니다. 근데 이거 쉽지 않습니다. 예. 근데 그렇다고 열면은 또 다 싼 임금 들어오니까 이제 쉽지는 않아요. 하지만 그런 거를 참 이렇게 유도리 있게 좀 그러니까 연구를 해서 그거 뭐 그 돈 받고 정, 그, 그, 그 국회에 앉아서 뭐해? 이런 거나 해야지. 이런 거 해놓고 뽑아놓은 거 아니야? 어?
맨날 문장구라고 뽑아놓은 거 아니거든. 그러니까 이런 거 해야 되는 건데 정말 이게 걱정입니다. 이게 앞으로 지금 이게 아니, 저 같아도 그래. 저 같아도 저 애들한테 나가라고 저는 어려서 젊었을 때 나가라. 나가서 외국 경험 쌓는 거 좋다 얘기하는데 진짜 이게 좀 똘똘하게 많이 나가거든요. 이거 지금 들어와 있는 애들 지금 제가 볼 때 나갈 사람 많습니다. 진짜로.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예, 진짜로. 예, 아니, 잘못하면은 뉴질랜드 그냥 한 방에 꼬꾸라질 수 있어요. 진짜로. 이거 조심해. 이게 지금 집이 모자란 거? 이 친구들 다 나가고 사람이 안 들어온다면 이거 지금 렌트 마켓도 괜찮을까요? 저는 모르겠네. 예. 아무튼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예. 자, 다음 뉴스. 폰테라 러시아로 배송 중단. 당연하지. 이래야지. 예. 좀 뭔가 또 보여줬어. 아무튼. 예. 낙농업체 폰테라는 러시아로의 선적 제, 제품 선적을 중단했다. 스태티스츠 엔지 수치에 따르면 뉴질랜드 작년 이억 사천만 달러 상당의 상품을 수출했으며 그중 유제품이 절반을 차지했습니다. 폰테라는, 폰테라의 글로벌 이해 관계자 업무 담당 이사인 사이먼 터커는 러시아의 소량 제품, 주로 버터를 수출했으며 이는 연간 수량 일 퍼센트에 해당된다고 말했습니다. 터커는 유제품을 포함한 식품은 일반적으로 국제 제재 면제되고 거래가 가능하지만 우리는 상황 속에서 계속 모니터링을 하는 동안 러시아의 제품 선적을 중단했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야지. 뭔가 또 보여주네. 또, 또 동참하네. 예, 이런 건 잘 동참해. 예. 피스 뭐 이런 거. 예. 피스 뭐하냐. 맨날 문만 닫아. 이제 내분이 나게 생겼는데 지금. 아유, 모르겠다. 예. 자, 다음 뉴스. 오클랜드 레스토랑이 학생급여를 못 주고 문제를 제기하자 해고 두 달, 이, 해고 이만 달러 지급 명령. 아, 얘기하자. 해고 이만 달러 지급 명령. 유학생이 우려사항을 제기했을 때 언어폭력과 해고를 당한 후 유학생의 전체 급여를 지불하지 않은 오클랜드 레스토랑이 이만 달러 이상을 지불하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유학생이 이제 일할 수가 있습니다. 나이에 따라서인데 나이가 어느 정도 되면은 일주일에 이십 시간 알바할 수 있고요. 방학 때는 풀타임 할 수 있는 그 비자가 주어졌습니다. 예. 굿푸드 바이버 리미티드가 소유한 펜로즈 빅피시 아테리는 부당하게 직원을 해고한 후 고용관계 당국으로부터 지난주에 만 구천 달러의 보상금과 이천 달러의 손실된 임금을 지불, 지불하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당국의 결정은 이천십구 년 팔월 회사에 고용된 전직 직원 알렉시스 디에츠의 불만사항이 따른 것입니다. 디에츠는 비정규직 고용되었으며 이천이십 년 삼월 국가가 폐쇄되었을 때 회사에서 약 육 개월 동안 근무했었습니다.
어, 이게 이제, 이제 유학생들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건 굉장히 잘한 것 같아요. 유학생인지, 이게 유학, 유학생인가 보다. 그래서 이제 돈 주는데, 그러니까 이런 거는 뉴젠드는 이제 유학생도 일할 수 있고요. 이 고용법이 굉장히 세기 때문에 아직도 아무 생각 없이 이상하게 저지르는 사람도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있어요. 제가 있는데, 아무튼 제가 좀 애매합니다. 뭐라고 얘기가 좀 그렇고, 이제 그런 사례가 종종 있습니다. 이 크라이스트처치에서도. 예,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는 삼 개월 내로는 자를 수 있는데, 그것도 다 계약서 써야 되고, 근데 한국분들한테 계약서 안 쓰고 이제 좀 동남아에도 계약서 안 쓰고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뭐 되겠는데, 뭐 자를 때 이제 문제가 되기 때문에 그런 거는 회계사들이랑 잘 상의해 보시고, 서류를 앞으로 사람 쓸 때 그런 서류를 잘 준비하시면, 이거, 이것 때문에 엎어져 가지고 벌금 낸 사람도 많이 있어요. 벌금이 아니라 쇼당을 봐야 돼, 그 사람이랑. 예. 그러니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뭐 이런저런 얘기 뉴스 올려드렸는데 괜찮았나요? 아무튼 뉴질랜드 민실장 항상 열심히 달리는 모습 보여드리고요. 손 빠르고 발 빠르게 항상 뉴스를 빨리 올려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좀 제발. 예, 구독, 좋아요. 예, 감사합니다.